야, GX는 GX로? 아, 근데 페스티벌이니까 굴릴 수 있는 거지. 이걸 솔직히 얘는 페스티벌 아니면 굴리기 힘들어요. 아! 자, 런처로 일단 성방을 깔았어요. 만수의 신 Sacrifice! 와, 1600이라 이겼어요. 익스프레스 로이드. 와, 쇠사슬 스파이크 쉴드 씨. 와, 쇠사슬 스파이크 쉴드 뭐야, 개쩐다. 장비? 나도 할 수 있어. 이게 바로 장비다. 와, 쇠사슬 스파이크 쉴드까지 깔아놓고 Sacrifice. 원본 Sacrifice! 안돼, 트럭로이드! 자, 그냥 모르가나이트 파괴. 서브마린 로이드 때리고 가드. 이 쇠사슬 스파이크 시. 와. 와, Sacrifice 2장? 훌륭하다. 훌륭하다. Sacrifice를 2장까지. 정말 훌륭하다. 로이드 vs Sacrifice. 아, 야, 정말 훌륭한 대결이다. 여러분, 이게 바로 페스티벌 듀얼입니다. 와, 파워를 올려서 무장바! 박제! 너는 박제다. 잠깐만 기다려봐. 야, 졌다. 아, 이거 이겼다. 이게 박제다. 이건 박제다. 너 와라. 안 되겠다. 와, 아니 근데 둘 다 보기 힘들어요. 아까 앤틱기어는 그래도 간혹가다 볼 수 있거든? 얘네는 아예 못 보는 애들입니다. 앤틱기어는 이 둘에 비하면은 그래도 볼 수 있는 애야. 얘는 아예 못 보는 애야. 얘네 둘은 아예 못 보는 애들이에요.